등장! 반짝이는 순간!
마무리. 작업 끝. 회수. 헛! 헛! 조급해.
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.
좀 쉬어. 창의의 약속. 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.
어떤 수가 나오려나? 헷! 아프다고 울지 마. 회수.
씨! 구름이 숨고 기억.
걱정 마. 심해의 가호. 실책이야. 온 세상을 따뜻하게. 짜잔!
마무리. 작업 끝. 아프다고 울.
앗!
즉시 성급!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열어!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고!
무념 단절.
핫! 핫!
도망칠 수 없다.
제우유호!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
끌었네, 끌었어! 말이 안 통하면 패.
지금 정멸의 시간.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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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헛! 헛! 하!
날 찬송하리.
잡았다.
바람과 함께.
부탁해. 반짝이는 순간!
어떤 수가 나오려나? 아프다고 울지 마. 회수.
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.
창의의 약속. 끈질기긴 좀 쉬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얽혀들어라. 헛! 아프다고 울지 마. 헛! 헛!
앗!
솟구쳐라.
징벌의 빛.
어라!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. 총 공격을 시작하게! 불
뜨끈뜨끈하지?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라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아!
도망.
제우유호 열어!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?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.
끌었네, 끌었어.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.
지금이 정멸의 시간.
아이, 등장! 반짝이는 순간!
마무리. 작업 끝. 회수. 잡았다.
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. 바람이 마음을 알아.
부탁해. 심해의 가호. 가자. 짜잔! 온 세상을 따뜻하게!
얽혀들어라. 헛! 아프다고.
일어나라.
날 찬송하렴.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.
회수. 아프다고 울지 마. 마무리.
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.
좀 쉬어. 솟구쳐라. 끈질기긴. 어, 반짝이는 순간!
잡았다. 헛! 헛! 어떤 수가 나오려나? 회수. 조급해.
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.
부탁. 어, 창의의 약속.
포영 간파.
고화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 총 공격을 시작하게!
뜨끈뜨끈하지? 후! 사부의 창수를 감상하지.
무념 단절. 도망칠 수 없다.
제우유호 열어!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!
음.
번개는 영원히 빛나리.
아? 아?
포영간파.
고화 신비, 이 검을 알아보겠는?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!
누룽지야, 불을 뿜어라!
지금이 정멸의 시간.